제가 캐릭터랑 살짝 비슷하게 하고 왔어요. 머리도 달려있어요. 아니 몸매도 비슷해. 근데 어깨선이랑 이런 게 어접인 게 집에 이게 있길래 좀 하고 왔어요. 어때요? 비슷한 것 같아. <laughs> 오늘 단양님의 의상이 과감하시네요. 아 이거를 띄워놓을까 옆에? 이거 코스프레 했다는 거 잘 모르시는 것 같아. 아, 난 다 알 줄 알았는데. 안타까울 뿐입니다. 진짜 여러분들의 그 상점에 들어가면은 자극적인 것들만 보시고 이런 것만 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눈꽃 시스루 또는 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 막 이런 거밖에 안 보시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내려보면은 이게 있다는 걸 모르셔. 아 근데 너무 귀엽잖아요. 너무 카와이하다. 음, 너무 귀여워. 근데 오늘은 이거, 오늘은 이렇게 차려입고 왔으니까 저는 오늘은 이거 할게요. 완전 사나운뿔 암굴을 가볼 겁니다. 공략 필수 시청. 가보자. 제가 잘해볼게요, 여러분. 화이팅! 아 근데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 왜 이렇게 추, 이거 입으니까 너무 추워요. 겨울에 역시 이게 복장이 춥구나. 먹어, 먹어, 이거 구슬. 죽여! 차! 어렵지 않아요? 차! 여기까지 쉽거든요. 솔직히 두 번째까지도 쉬워. 가보지야잉. 여기가 두 번째 보스입니다. 안 돼! 안 돼! 나 죽는다! 나 죽는다! 아! 자, 이거는 뒤로, 뒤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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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! 자, 가봅시다. 사람들이랑 모여있어. 나야! 막아줘! 위에! 아니, 막아줘! 그렇지! 오! 아, 가까이 왜 갔지? 이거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 가까이 갔어요. 아니, 나 버렸니? <laughs> 아니, 나 왜 버렸니? 그렇지. 자, 이거 까볼게요, 여러분. 방어구 나오라, 야! 안 나왔네. 가보자. 자, 까볼게요. 오! 두 개 나왔어! 아, 이천칠백 찍었다! 아, 잠깐만. 두 개나 나왔다고? 아니, 마지막에 까는 게 답이다. 진짜 여러분, 진짜 마지막에 까세요. 이게 미쳤나봐. 대박 났다, 대박 났어. 옵션 보고 질러보라고? 어, 이속 붙였잖아! 오, 와우. 이속이 시원하게 붙었네요. 가볼까요? 음.
사냥감, 사냥감. 자, 마-, 같이 맞아주기. 맞아주기. 아, 한 번 죽었는데? 또 사냥감이니. 맞아주기. 아, 이거 같이 맞아주면 안 되는데, 방금은. 어, 죽을 뻔했어. 같이 맞아주기를 했어야 됐구나, 방금은. 자, 여기. 여기. 죽여! 아유, 고생하셨어요. 어휴. 안 죽었다, 드디어. 한 번도 안 죽었어.
오늘 캐릭보다 더 이쁘네 드드.
<laughs> 아, 렌즈 오빠 오만 원 너무 고맙습니다. 암굴 근데 패턴만 숙지하면 괜찮아요. 패턴만 숙지하면. 근데 팀, 오! 나왔다! 뭐야, 이거 뭐야? 가던가? 가더 아닌가? 아, 경갑 나왔나 보네. 경갑이죠. 가더네? 가더네? 경갑이 아니라?
가더가 나왔네. 아니, 생긴 게 경갑인 줄 알았어요, 저는. <laughs> 가더가 나왔다고. 아, 진짜 대박. 와. 아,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? 오. 잠깐만요. 저거, 저거 좀 그거 하자. 강화 좀 할게요. 대박. 이거 계속 써도 되겠는데? 십구 장 가더라서 이거는 근데 십구 장 가더는 좀 묶어놓을게요, 이거. 십구 장 가더 언젠가 쓸 일이 있을까? 근데 십구 장보다 이게 피브이피가 증폭이 십 퍼센트가 있잖아요. 이게 더 나을까요? 아니면 그냥 누아쿰이 나을까요? 이거 그냥 냅두는 게 낫겠죠? 오늘 근데 가더도 나와가지고 오늘 운이 진짜 좋아요. 이거 뭐야? 왜 이래? 왜 이래. <laughs> 이거 중이병 걸린 애 같아요. 다들 오늘 고생하셨고요. 저는 일단 좀 가볼게요. 다들 잘 자. 다들 잘 자. 안녕. 내일 봬요.